안녕하세요. 익절의 정석입니다. 자, 지금 시간은요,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후 열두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좀처럼 잘 이렇게 좀 올라가 주던 비트코인이요. 자, 오늘 아침에 무려 아, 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다 빠졌습니다. 자, 근데 다행히도 약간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약간 회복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알트코인도 전체적으로 조금 빠지고 있는 시장에서도 반드시 오를 종목이 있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상승 종목 공개하기 전에요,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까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자, 위쪽부터 보시면 엑스알피, 에스티피, 스테이터스, 바운스 토큰, 카바, 스톰엑스 등등 제가 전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입니다. 자, 여전히 안정적인 수익 잘 이어가고 있죠. 자, 이러한 모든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과 그리고 대응법들 있죠. 시장 대응법이나 뭐 종목 대응법들, 자, 이런 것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하락장에서도 분명히 오를 종목들만 지금 딱딱 짚어드리고 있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아무나 편하게 언제든지 자유롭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입장 조건, 비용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요. 어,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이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이 급등 타점들 있죠. 이런 타점들 언제 제가 잡아드리는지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장담컨대요, 여러분들 앞으로의 투자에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그럼 이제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에 대비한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카바 가지고 왔고요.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제가 주요 핵심 포인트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카바 일봉으로 먼저 보도록 하고요. 어, 지난 흐름부터 좀 간단하게 짚어드릴게요. 자, 작년 십일월 이렇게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강력한 급등을 보여주었죠. 자, 그런데 제일 위쪽 매물대 구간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 저항을 맞고 제일 아래쪽 구간까지 단기간 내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요, 이 해당 매물대 지지를 반복적으로 조금 받아주면서 이 팔백삼십 원 매물대 부근의 돌파 테스트를 정말 수차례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움직임으로 단기적인 박스권 횡보가 이어진 거죠. 자, 그러다가 이 최근 시장에 크게 조정을 받으면서 아래쪽 매물대 지지를 이탈을 했지만, 자, 잘 보세요. 이백일선 있죠. 자, 십일월 중순경에 돌파했던 이백일선이 지지선으로서의 역할을 정말 마찬가지로 수차례 해주면서 이 단기간 내 매물대 위쪽으로 회복을 해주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뚜렷한 추세선까지 적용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만큼 이 상승 추세가 안정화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정리하자면요, 현재 카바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 매물대 그리고 십일월 저점을 기준으로 형성된 이 상승 추세선 그리고 이백일 장기 이평선에서의 지지를 전부 다 받아주고 있는 삼중 지지, 바닥이 굉장히 견고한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 가격 방어를 굉장히 잘 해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이요. 잘 보세요. 가장 핵심이 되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 작년 구월 있죠. 자, 요때 스케일입니다. 요때. 자, 이때부터 지속적인 매수 거래량들만 꾸준하게 들어왔을 뿐, 자, 작년 십이월부터 크게 하락했던 구간에서 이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 말인즉슨 이 시장을 주도하는 주포들이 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털기 가짜 하락을 여러 차례 만들어내면서 이 물량을 전부 다 받아내며 매집을 꾸준히 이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결론적으로는요, 이 앞서 말씀드렸던 상승 단서들을 근거로 단기 스케일로는 현재 육백삼십 원 매물대 지지 안착해주면서 팔백삼십 원 매물대까지의 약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가볍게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작년부터 꾸준히 쌓인 이 매수 거래량들을 이 주포들이 본격적인 상승 재료로 소화를 하기 시작할 경우에는 이 과거부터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이 팔백삼십 원 매물대를 넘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천 원 매물대까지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단기간에 챙겨갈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저점 매수의 기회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야 할 때 사서 적절한 구간에서 팔기를 반복을 해야지만 지금 보시는 이 수익률 있죠. 어, 꾸준하게 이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청하신 영상만 보고 투자 따라 하시는 거는 이 업비트, 뭐 바이낸스 여러 가지 거래소들 있죠. 이런 거래소에 기부하는 거랑 다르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편하게 달아놨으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단기 급등 쏠 코인들의 수익률들까지 전부 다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번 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